경제적 어려움으로 인해 마음까지 추운 겨울을 보내고 계신가요? 특히 우리 육십 세 이상 어르신들께 삶이 때론 혹독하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. 하지만 따뜻한 소식이 찾아왔습니다. 팔월부터 시행되는 새로운 복지정책, 무려 스물여섯 가지 혜택을 놓치지 마세요. 가장 먼저 기초연금이 크게 오릅니다. 부부 감액 없이 일 인당 최대 사십만 원까지. 이건 정말 꼭 신청하셔야 해요. 병원비 걱정도 덜어드립니다. 백내장 수술비 지원은 물론 혼자 계신 분들을 위한 돌봄 서비스도 강화됐어요. 생활비 부담도 가벼워집니다. 에너지, 통신비, 교통비 할인 혜택이 여러분께 큰 힘이 될 거예요. 새로운 일자리를 찾으시나요? 이 어르신들을 위한 맞춤형 일자리와 지원금도 확대됩니다. 이 모든 혜택 어떻게 신청할까요? 가까운 주민센터를 방문하시거나 복지로 홈페이지 또는 복지 멤버십에 가입하면 끝! 신청하지 않으면 놓칠 수 있는 혜택들. 여러분의 따뜻한 내일을 지금 바로 챙기세요.